안녕하세요. 색종이로 귀여운 비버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 얼굴부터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방석 접기 할게요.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 색종이 네 모서리 모두 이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줍니다. 아래쪽에 색종이 한 장을 펼쳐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이 아래쪽에 접은 선보다 살짝 아래쪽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아래쪽에 모서리도 비스듬한 세모 모양으로 양쪽 모두 접어줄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 올립니다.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 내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립니다. 방금 접었던 세모를 다시 위쪽으로 뾰족 튀어나오게 이만큼 접어주세요. 비버의 귀가 될 거예요. 반대쪽도 같은 크기만큼 접어줍니다. 이 위쪽의 가장자리 선이 가운데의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색종이를 이렇게 억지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면 이 위쪽 부분은 이렇게 주머니 모양처럼 돼요. 그대로 예쁜 세모 모양으로 꾹 눌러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위쪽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이렇게 억지로 접어줍니다. 가운데 쪽으로 당겨주면 위쪽이 주머니 모양처럼 돼요. 예쁜 주머니 모양으로 세모 모양으로 꾹 눌러줍니다. 위쪽에 접은 선이 생기도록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아래쪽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도 접어주세요. 앞쪽에 접혀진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옆쪽에 있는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앞쪽에 있는 색종이의 이 선에 맞추어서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비버의 얼굴 완성이에요. 몸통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 나오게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 아래쪽 모서리를 이 가운데 점에 맞춰 접어줍니다. 접은 색종이를 다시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접어주고 가운데만 살짝 눌러 자국을 만들어줍니다. 접었던 거 모두 완전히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 바로 아래쪽에 있는 이 첫 번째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모서리를 조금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맨 아래쪽에 보이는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를 접어내립니다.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오른쪽 아래 이 선이 이 가장자리 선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앞에 접혀진 색종이를 다시 반으로 접어내립니다. 이 접혀진 색종이를 이렇게 잡고 그대로 펼쳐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가장자리 선에 맞추어서 앞에 있는 색종이 반으로 접어줍니다. 맨 앞에 있는 색종이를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내립니다.
그리고 이 접은 채로 그대로 펼쳐주세요. 이 비스듬한 가장자리 선이 이 가장자리 선에 가도록 아래쪽이 뾰족한 모서리가 되도록 맞추어주면서 접어줍니다. 이 가장자리 선이 반대쪽 가장자리 선에 가도록 해주면서 아래쪽 모서리는 뾰족하게 맞추어주면서 접어줍니다. 왼쪽에 접혀진 색종이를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조금 뾰족 튀어나오게 접어줄게요. 비버의 꼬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가장자리 선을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접어줄게요. 끝에 모서리는 뾰족하게 해주세요. 위쪽에 주머니처럼 모양이 생깁니다. 그대로 세모 모양 만들어서 꾹 눌러줄게요. 아래쪽 부분도 같은 방법이에요. 아래쪽에 있는 가장자리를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고 옆쪽에 생긴 주머니는 그대로 세모 모양으로 꾹 눌러줍니다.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옆으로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도 길쭉한 세모 모양으로 조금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조금만 접어줄게요. 뒤집어주면 몸통 완성이에요. 위쪽에 풀칠해서 미리 만들어 두었던 얼굴을 붙여주세요. 귀엽게 꾸며볼게요. 동그라미 스티커로 눈과 코를 만들어 붙여줄게요. 사인펜으로 입과 수염을 그려주고 색연필로 귀엽게 꾸며줄게요. 짠! 완성입니다.